서현옥은 엄마다. 엄마는 모든 거를 품을 수 있는 사람이잖아요. 우리 아이들뿐만 아니라 지역 주민들, 경기도민들을 따뜻한 마음으로 안아서 그분들과 함께 하는 삶을 살고 소통하면서 정치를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평택 출신의 서현옥 도의원입니다. 이제 사실은 이제 저희 그때 당시 이제 더불어민주당이 아니었었고 새정치민주연합이었었어요. 그러면서 지역 위원회에서 활동을 좀 하고 있었죠. 제가 지역위원회 활동을 하고 있으면서 지인이 그러면은 열심히 봉사만 하지 말고 제도권 안에 들어와서 제대로 봉사를 하는 게 어떻겠냐는 이런 제안을 좀 받았었어요. 그래서 저도 이제 고민을 좀 하다가 아, 그것도 좋은 방법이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정치에 뛰어들게 됐죠. 의용소방대 분들은 사실은 소방공무원이 아니잖아요. 지역사회에서 봉사를 하지만 어떤 대가를 받고 했던 보다는 굉장히 힘든 상황, 그분들도 함께 화재 진압이라든가 길터주기라든가 여러 가지 일을 하고 계신데 그분들의 처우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이렇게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행정사무감사를 통해서 또 예산을 통해서 의용소방들의 처우 개선 그런 부분들을 많이 개선해 나가는 부분이 있어서 그 부분에 가장 보람을 느끼고 있었어요. 네.
투자를 해도 부족하죠.
네, 또 인력, 예를 들면 인력이 부족해서 24시간 지금 소방학교 같은 경우는 이번 행감 때도 나온 얘기였는데 지난번에 이제 코로나로 인해서 외출 외박이 전혀 금지가 됐었어요. 그러면서 이제 2인 1조로다가 2교대 근무를 하면서 굉장히 업무 스트레스로 힘들었고요. 그래서 이번 행감 때도 3조 1교대로다가 해가지고서는 두 분이서 3교대로다가 하면은 아무래도 업무에 대한 과중이 조금 분산이 돼서 조금은 나아질 수 있는 그런 대안 제시도 했었고요. 제가 이제 경기도의원이 되면서 평택에 가장 중점을 가지고 있는 거는 지금 평택항 경계 분쟁이 있잖아요. 사실은 이제 평택항이 경기도의 유일한 무역항이고 국책항이에요. 그런데 정부에서도 국회에서도 별로 이렇게 관심을 갖지 않고 있고 경기도의 국회의원들이 굉장히 많은데도 그동안에 별로 관심을 갖지 않고 있었고 우리 경기도에서도 별로 관심을 갖지 않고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평택 출신의 도의원이 되면서 평택항 경계 분쟁에 대한 관심을 굉장히 많이 말씀을 드렸고 142명의, 당을 떠나서 142명의 전체 도의원님들의 서명을 받아서 촉구건의안을 헌법재판소, 국회, 대법원에 건의서를 올렸고, 그러면서 자치행정국에서도 관심을 가져서 TF팀을 구성해서 평택항 경계 분쟁에 대한 이런 부분들을 같이 의논해가고 같이 대응해 나가고 했었어요. 그래서 이제 앞으로 평택항 경계 분쟁이 평택 경기도의 땅으로다가 인정받게 되면 우리 경기도에서도 여의도의 7배에 달하는 부지가 생기는 거잖아요. 그러다 보면은 경기도의 발전, 평택시의 발전이 될 거라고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그거는 제가 이제 다른 거 아니고 이제 앞으로 이제 2022년도 지방선거가 있잖아요. 거기서 저는 이제 다음에 도의원 출마를 다시 해서 또 의정활동을 열심히 하면서 지역 주민들과 함께 소통하면서 또 열심히 도의원으로서 역할을 최선을 다하려고 하고 있습니다.